안녕하세요, 주식꾼입니다. 자, 오늘 이제 일요일이고요. 두산에너빌리티를 이제 보고 있는데, 자, 지난 금요일의 흐름은 제가 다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아래 꼬리가 상당히 좀 많이 달았고 75,000원을 이제 저점으로 만들고 있는 과정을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좀 드렸고요. 사실 이 구간에서 더 추가 하락이 나오면 저는 굉장히 좋은 이제 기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필연적인 미래를 좀 가지고 있고, 특히 내년부터 실적이 폭발적으로 나올 그런 이제 많은 모멘텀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8만원 밑에 혹은 75,000원 이 구간은 이제 매수 구간이라고 좀 보고 있고요. 자, 주말 동안 이제 금요일 설명은 좀 간단하게 넘어가고, 자, 주말 동안 이제 미국장의 흐름을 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자, 먼저 오클로 먼저 좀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오클로는 5%가 올랐고 시간 외에도 2%, 총 7%가 올랐습니다. 자, 사실 그동안 조정을 좀 꽤나 많이 받았거든요. 저희 고점을 보면은 이거 190달러를 넘겼어요. 자, 근데 실적 시즌이 왔더니 어떻게 됐죠? 실적이 없고 기대감으로 오르는 이런 종목들은 꽤나 오랫동안 이제 조정을 좀 받았는데요. 사실 많이 하락을 한 건 사실이지만, 자, 여기 주봉을 좀 보세요. 오클로가 출발 지점이 5달러, 6달러, 뭐 8달러 요 정도였어요. 그리고 190달러까지 갔으니까 적어도 한 25배, 30배 정도는 올랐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 정도까지 가파르게 상승을 했으니까 이때가 이제 작년이었어요. 거의 1년 만에 이렇게 많이 오른 겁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누군가는 팔고 싶어지고 실적도 없고 AI 거품설까지 도니까 이렇게 이제 조정을 좀 받았지만 바닥을 찍고 반등하는 모습 확인은 되고요. 또 뉴스케일 파워가 연속적으로 하락을 해서 우리가 지금 걱정을 좀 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지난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 이제 새벽 기준으로 15%가 빠졌고 토요일도 15%가 빠졌는데요. 종가에는 이렇게 좀 말아 올리는 마이너스 15에서 물론 이제 음봉 마감을 했습니다만 마이너스 6%까지 저점 매수세가 들어왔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데, 자, 일단은 하락을 멈췄다는 게 중요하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 이제 아래 꼬리를 좀 많이 길게 달았거든요. 이 기나긴 아래 꼬리가 사실은 이제 매수 매도의 싸움에서 약간 이 망치형 캔들이 좀 나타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을 좀 가져왔기 때문에 30달러 근처가 이제 조정이 끝나지 않을까, 이 구간이 바닥으로 적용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고 있고, 사실 뉴스케일 파워가 급락을 해도 두산에너빌리티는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지는 않았어요. 자, 최근에 3일, 4일 조정을 받은 것은요, 이 시장에 대한 조정이지 전반적으로 조방원, 뭐 반도체, 로봇 다 빠졌거든요. 두산만 빠진 게 아니다. 원전만 빠진 게 아니고 전체 주도주, 조방원, 반도체, 로봇 전부 다 하락 조정을 좀 받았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두산이 뉴스케일보다는 훨씬 더 유리한 위치에 있고, 특히 이제 가스터빈으로 수주가 연속적으로 나올 거로 좀 보고 있으니까, 자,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제 흔들리지 마시고, 기분은 안 좋죠. 기분은 안 좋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흔들리지 마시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많은 힘이 좀 납니다. 제가 이제 주말에는 새벽에 영상을 좀 찍거든요. 아침 이른 시간이나. 그래서 목소리가 좀 잠겨 있는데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고, 자, 뉴스케일 파워가 급락을 한 이유가 뭐였죠? 실적 쇼크가 나왔어요. 근데 자세히 좀 살펴보면은 매출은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영업이익이 많이 생각보다 안 나왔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데, 자, 사실 두산도 3분기 실적이 좀 안 좋게 나왔죠. 근데 이건 여러 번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냥 이제 성과급이 좀 많았다. 그리고 3분기에 정산이 돼야 될 게 4분기로 지연이 된 부분이 상당히 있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사실 두산이 어느 정도 주가가 선 반영은 됐습니다만 지금 에너지가 상당히 많이 부족을 합니다. 그리고 원전, SMR, 가스터빈, 자, 이 중에서 아직도 피크를 찍은 게 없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실제로 수주 공시가 나온 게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앞으로 나올 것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우리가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고요. 사실 뉴스케일 파워의 이제 지분 매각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좀 해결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새로운 소식이 좀 들려왔죠. 어떤 소식이었죠? 오픈 AI가 백악관에 미국 정부에 이 반도체 칩스법에 의한 세액공제 혜택을 데이터 센터 전체로 확대를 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단순히 반도체를 만드는 칩스법이 아니라 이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예를 들면은 뭐 GPU 카드 좀 있을 거고, 서버 생산이라든지 또 변압기나 전력망에도 이 요소를 확대해 줄 것을 제안을 했습니다. 자, 직접적으로 자금을 지원을 하면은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거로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했던 말이 뭐죠? 중국을 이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좀 필요하다, 이런 지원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여기서 중요한 게 뭐죠? 자, 앞으로 오픈 AI가 2,000조를 들여서, 2,000조입니다. 2,000조를 들여서 데이터 센터 인프라 구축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단순히 데이터 센터를 만들겠다가 아니라 인프라라고 하는 것은요, 이런 전력망이라든지 에너지까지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럼 앞으로 2,000조를 쏟아붓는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중국과의 경쟁에서 확실한 승리를 좀 가져가겠다. 그러면서 자금 조달을 좀 하고 있죠. 자, 이에 뒤질세라 메타도 발표를 했습니다. 메타도 공식적인 발표를 했어요. 어떤 발표를 했냐면 앞으로 데이터 센터에 870조를 투자하겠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자, AI 발전이 가속화될수록 인프라가 중요성이 커질 것이다. 단순히 GPU를 대량 구매해서 서버를 구축을 해서 학습시키는 데 그치는 게 아니라 이 주변에 있는 것들, 예를 들면 변압기, 뭐 초고압 케이블, 그리고 에너지 관련된 투자들, 자, 이런 것들까지 포함을 해서요. 오픈 AI는 2000조, 메타는 870조를 투자를 하겠다고 공식 발표를 한 겁니다. 자, 앞으로 이 에너지에 대한 중요성은 더욱더 커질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안 그래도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복수의 다수의 빅테크 기업과 8기 이상의 가스터빈 공급 협상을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 어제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 가스터빈 수주가요, 빠르면 올해 말, 그리고 늦어도 내년 상반기에 계약이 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오픈 AI가 됐던 뭐 아마존이 됐던 메타가 됐던 데이터 센터를 포함해서 원자력 발전 기업과 직접적으로 계약 체결을 하고 있죠. SMR도 마찬가지고 또 가스터빈, 가스발전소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올해보다는 내년에 더 많은 투자가 좀 집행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중심에 뉴스케일 파워도 아니고 오클로도 아니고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장 큰 수혜를 볼 수가 있다. 이거는 변함이 없어요. 우리는 다 하잖아요. 어차피 설계나 이런 것들을 뉴스케일 파워가 하더라도 시공은 현대건설, 삼성물산이 할 거고요. 여기서 주기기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중국과 러시아를 제외하면은 글로벌 top 수준이기 때문에 미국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면은 우리가 오히려 thank you하는 마음으로 기회로 삼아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은 지금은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 뒷구간을 우리가 챙겨가야 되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추세가 바뀌고 상승의 초입 구간을 공략을 해서 비중을 더 늘리거나 해서 여기서 큰 수익을 좀 가져갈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자, 함께 하시면은 이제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저희가 이제 소통방 운영하고 있죠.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소통방 운영하고 있고 대응 전략과 고점 분할 매도하는 방법까지 모두 안내를 좀 드릴 예정인데요. 자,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신청 방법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뉴스케일 파워도 반등, 이거는 이제 말씀을 다 드렸으니까 자, 여기 신청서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뭐 예를 들면 지수는 어떤 상황이고 업종과 차트 분석, 매수 매도 타점 등을 안내를 좀 드릴 건데요. 자, 유튜브 영상 여기 보시면 무료 신청 링크라는 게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신청서가 열리고요.
핸드폰도 똑같은데 핸드폰은 제목을 한번 눌러주셔야 돼요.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그러면 밑에 무료 신청 링크가 열립니다. 자, 여기서 이제 세 가지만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소통방 입장, 대응 전략 체크해 주시고, 자, 두 번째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돼요. 자, 나중에 뭐 유료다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으니까 연락처 남겨주시면 되고, 마지막에 종목명, 여기는 두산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동의함 버튼 체크, 제출 이렇게 이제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다시 한번 소통방 입장, 연락처, 종목명, 동의함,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 자, 함께 끝까지 잘 대응해서요, 결과를 좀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픈 AI 백악관의 칩스법 세액공제 데이터 센터를 확대해 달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보시면 변압기와 같은 전력망 구성 요소를 확대를 해주면 좋다. 자, 그리고 중국을 이기기 위해서 더 많은 투자가 좀 진행이 돼야 되는데, 자, 이 부분을 보시면 오픈 AI가 약 2천조 원을 인프라 구축에 투입을 하겠다. 그냥 데이터 센터를 만들겠다가 아니라 이런 서버에서 전력망까지 투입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사실 이 샘 올트먼은요, 진작에 오클로라는 회사에 투자를 했죠. 오픈 AI를 만들면서 앞으로 에너지의 전기의 소모가 상당히 크니까 이 SMR 관련된 기업에 지분 투자까지 하면서 여기서 에너지에 대한 많은 수요를 예상을 좀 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고요. 자, 또 하나는 여기 보시면 메타가 3년간 AI 데이터 센터에 870조를 투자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이제 인프라라고 검색을 좀 하게 되면은, 자, 데이터 센터 건설을 비롯해서 에너지, 지역 인프라 확충, 연산 인프라, 뭐 기타 AI 인프라 관련돼서 돈을 쏟아붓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이 공식적으로 발표가 됐는데 앞으로 더 많은 데이터 센터가 지어지겠죠? 더 이상 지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매도를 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이 아직 끝나지 않았고 이 투자가 더욱더 투자금이 규모가 늘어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매도하시면 안 돼요. 오히려 이제 기회라고 보고 있고 눌림 공략을 해서 더 큰 수익을 가져갈 기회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도움이 되는 내용 말씀 많이 드릴 거니까 끝까지 영상도 좀 보시고 같이 결과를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주도주 매집주 그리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렇게 이제 두 가지가 있고요. 자, 둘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필요하신 거를 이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이제 1억 만들기 매일매일 5% 단기 매매를 하는 건데 하루에 5%를 이제 두 종목으로 하는 거예요. 하루에 3% 전후로 두 종목 공략을 하는 거고, 자, 지난 금요일 매매일지를 먼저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금요일에는 이노테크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좀 갔고요. 자, 이 종목의 매매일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매매 마크 내역 조회라는 버튼이 보이시죠? 요걸 누르면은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니까 자, 보겠습니다. 자, 장 초반에 상한가를 그냥 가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눌림이 발생을 했죠? 이 눌림 구간에서 두 번 분할 매수를 했고요. 여기 S가 이제 셀이거든요. 자, 올라올 때 이렇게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 자, 이노테크 같은 경우는 하루에 이제 5.6% 정도 이렇게 수익이 좀 냈고요. 신규주는 이제 등락폭이 좀 셉니다. 신규 반도체 관련된 종목이고 5.6% 이렇게 수익을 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또 하나는 노타입니다. 자, 노타는 최근에 강한 로봇주죠. 자, 여기도 보시면은 자, 장 초반에 거래대금 몰렸죠. 눌림이 발생을 했어요. 여기서 들어가서 올라올 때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자, 사실 이게 얼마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노타가 2.8% 정도 이제 수익을 먹고 나왔고, 그리고 나서 더 올라갔어요. 그쵸? 더 올라갔지만 여기는 내 거 아니다. 자, 우리는 욕심 없이 3% 전후 이렇게 이제 수익을 내면 되고, 또 하나는 이제 DIC인데 얘는 이제 로봇주입니다. 얘도. 자, 얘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거래대금 몰리고 눌림 발생에 매수에 들어갔고요. 올라올 때 이렇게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 DIC는 2.6% 수익을 좀 냈으니까요. 자, 지난 금요일에는 이노테크 5.6% 그리고 노타 2.8, DIC 2.6 이렇게 해서 거의 10% 가까운 수익을 좀 가져갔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종목 선정부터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단타가 아니에요. 이게 이제 보시면 되게 빨리 판 것처럼 좀 보이지만 실제로 최초 매수부터 적어도 5분, 10분, 길게는 막 30분씩 끌고 가는 이런 주도주거든요. 그래서 종목 선정부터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욕심 없이 매도하고 나오는 것까지 좀 안내를 드릴 예정이니까, 하루에 5%면 한 달이면은 20거래일이죠. 20거래일이면 100% 정도 이제 수익을 쌓아갈 수가 있어요. 매일매일 쌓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함께 하실 분들은 1억 만들기 체크를 하셔서 제일 밑에 여기 동의함 제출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금액은 중요하지 않아요. 100만원, 200만원 상관없고요. 500만원 이렇게 출발해도 상관없습니다. 매일매일 꾸준히 쌓아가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종목 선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함께 좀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자, 두 번째는 주도주 매집주예요. 자, 이거 이제 뭐냐면 급등하는 종목들은 항상 시그널이 나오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드려보면, 자, 로보티즈가 10배 넘게 상승을 했어요. 그랬더니 뒤늦게 움직이는 종목이 나타나더라. 자, 그러면서 원익홀딩스 마찬가지로 바닥부터는 10배, 그리고 상승 전부터는 6배에서 7배까지 상승이 나왔고요. 그 다음 움직인 게 로보스타입니다. 자, 로보스타도 마찬가지로 상승 시그널이 있었습니다. 이 첫 상승, 이 시그널을 포착을 해서요. 여기까지 이때가 이제 3만원이고 이제 10만 8천원이니까 3배가 넘게 상승이 나왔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끝난 게 아니에요. 뒤늦게 뭐 휴림 로봇, 또 로보로보 이런 종목들이 급등이 좀 나오고 있고, 최근에는 DIC가 추세를 좀 바꿔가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3배, 4배 올라가는 종목을 고점에서 잡는 게 아니라 상승 초반에 공략을 하는 거예요. 이런 구간의 공략에 들어가서 2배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공략을 하는 겁니다. 자, 지금은 로봇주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 바이오도 지금 계속 고개를 들고 있거든요. 자, 한미약품이 자, 바닥을 찍고 추세를 꺾어가고 있고, 한올바이오파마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시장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추세를 위로 끌고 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다음 섹터는 저는 로봇하고 이제 바이오에서 후발주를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함께 주도주 매집주를 공략을 하실 분. 자, 기간은 보통 2주에서 4주 정도 예상을 하고요. 길면 6주까지 걸리긴 하는데 평균 요 정도. 그리고 올라가기 전에 초입 구간을 공략을 한다. 목표 수익률은 100%, 2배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올라가기 전에 이런 구간에서 로보스타로 치면은 요런 구간에서 공략을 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함께 주도주 공략하셔서 좀 결과를 가져가시기 바라고, 자, 우리 보유 종목들도 아직 끝난 건 아니거든요. 자, 시장은 지금 조정을 보이고 있지만 요게 하락이 아니고 조정입니다. 조정 이후에 다시 재상승 나오는 이 구간을 우리가 이제 수익으로 챙겨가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자, 함께 잘 대응하실 분들은 여기 체크해 주셔서 결과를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시장이 힘들지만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지 마시고 대응만 잘하면 돼요. 괜찮다고 보고 있고 결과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